아, 예. 아, 존나 어지럽네. 하이파이브. 갔다 올게. 아씨, 나왔는데 개춥노. 아, 어지러워. 형, 서울이면 지도 보고 움직여야 되는데 방송 중인데 지도 어떻게 봐. 아니, 나는 그냥 지나가다가 쓱 여기 뭐 간판 개안네 하는데 있잖아. 간판 벅 찌그러져 있고 그런데 찾는 거지. 어! 어, 넘어질 뻔했다. 어, 추워라. 방금 춥다 했노, 문영주. 아, 너희 테스트 해봤어. 오, 순댓국 전문. 와, 여기 살아있는데. 어, 야, 여기 지기는데? 와, 황태해장국. 이거 해장골목인가? 안녕하세요. 밥 좀 먹고 가도 되죠?
네, 그건 뭐예요?
아, 이거는 제 아프리카 방송인데 저 얼굴만 좀 찍으려고. 괜찮아요? 제, 제 위주로만 찍어도 되나요, 어머니?
어, 난 찍지 말아요.
아, 안 찍을게요, 어머니. 그냥 뭐 시원하고 칼칼하게 좀 부탁해요, 어머니. 소주 없나? 아, 해장술 없나? 한번 볼게요.
고용 상황이 매우 심각합니다.
왜 내장이랑 이런 거 뭐 많이 들어온 것 같은데.
정부는 고용 일자리 기회를
후추 넣어야지. 난 그리고 된장도 좀 넣는 편이거든.
있습니다. 하고 고용 유지 지원을 확대하기 위한 추가적인 방안도 신속하게 지원과 함께 고용.
근데 이 내장이 좀 신기하게 생겼네. <clears throat> 꾸덕한 느낌보다는 맑네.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저는 오늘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clears throat> 아, 시원하긴 시원하다. 그냥 먹지 뭐.
장기적으로 대표팀 선수나 지도자로 활약할 일도 요원해졌습니다.
아, 뭔가 진한 국물이 아니라 끝맛이 생수 느낌? 이게 돼, 돼지가 아니라서 익숙한 맛은 아니야. 그냥 너무 대구에 적응돼 있어서 그럴 수도. 조금 그런 느낌이야. 음. 어머니, 다대기 좀 더 줄 수 있어요? 네.
실업률이 사 퍼센트로 이천일 년 이후 최고였습니다.
요 정도? 음. 오, 좀 나. 근데 끝에 이 맛이 나, 자꾸.
아이피씨 결정은 육십 일 동안 대통령 심의를 거친 뒤 확정됐는데 만약 상달하면 승인을 거부할 수
끝에 그 딱 오는, 와, 이게 와야 되는데 확 세다가 갑자기 이 맛 좀 아쉽네.
더 멀리
오늘 잘 먹었습니다. 아, 여기 현찰로 줘야 돼요? 현찰 없는데 어떡하지? 카드는 아예 안 되나요?
음.
누르면 되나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아, 뭐 먹지? <laughs> 농담. 아, 근데 제 입맛에는 좀 안 맞았는 것 같아. 왜냐하면 너무 꾸덕한 맛이 없었는 것 같아. 뭔가 진짜 십 분 끓인 그런 맛이 많이 나요. 그래서 좀 많이 아쉬웠는데. 아, 나 또 이게 암만 배가 고파도 억지로 뭐 먹는 걸 잘 못해. 야, 이건 아닌데 싶어가 일단은 그냥 나왔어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다 먹어볼라 했는데, 아, 소내장이랑 좀 안 맞나 내가? 아, 나 그냥 불고기 쌈밥 먹을란다. 혹시 지금 식사 되나요?
예, 됩니다.
아, 식사 좀 하고 갈게요.
혼자세요?
네, 혼자요.
예, 됩니다.
뭐 먹지? 안녕하세요. 뭐가 맛있습니까? 고등어 쌈밥이랑.
고등어하고 주물럭이 저희 집은 맛있어요.
아, 그럼 주물럭 쌈밥 정식으로 주세요.
네. 진짜 와, 메뉴 구성 지기네. 강된장이랑 콩나물국, 무, 무절액 이렇게 해야 되나? 무, 무, 무무침, 시금치랑 김치볶음, 동그랑땡 같은 거랑 주물럭, 그리고 쌈, 그리고 계란 반숙에 흑미밥. 강된장 슥슥 비벼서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음, 아, 맛있네. 음, 아, 아, 불맛도 나고, 음, 다음에 고등어 쌈밥도 먹어보고 싶네요.
맛있지?
맛있어요. 전체적으로 깔끔해 음식이. 식당 자체가 굉장히 위생적으로 잘 돼 있는 듯.
나가 삼촌이 여 앞에서 이거 보고 있는 거 봤어. 우리 메뉴판 보고 있는 거. 들어오라 하려다가
야, 들어오라고 딱 했으면 바로 들어갔을 텐데. 빡.
괜히 인연이 있으면 들어오겠지 하고.
아, 오늘 인연이 됐네요. 인연을 믿나요?
그럼 난 인연 믿어.
저는 인연을 믿거든요. 저는 운명도 믿어요.
운명도?
음, 이건 운명이에요.
그렇지. <laughs>
빡.
유튜브 하시는 거예요?
아니, 저 유튜브랑 아프리카TV <laughs> 하고 있어요.
나중에 어머니한테 배달 갔다 먼저 가시면 유튜브 채널 좀 적어줘요.
네. 아, 유튜브 채널, 아, 감사합니다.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 완, 이제 모자끼리 이렇게 식당을 하시나봐요.
네, 우리 아들이에요. 제 큰아들.
아유, 아, 강된장에 으슥으슥 비비면 맛있네. 나중에 고등어 점심 먹으러 올게요.
연세 드신 분들한테는 밥을 더 안 줘요.
네.
판다고. 하나에 얼마씩. 그지만은 젊은이들한테는 밥을 제공해요.
아니, 젊은이들은 밥 좀 더 달라 하면 더 주고, 저 어른들은 그래도 뭐 여유 되시니까 좀, 아.
어, 그럼. 그럼 여유 되, 여유 되니까 사 먹으라 이거야.
<laughs> 아, 눈물 날라간다고요? 감사합니다.
이 양반도 여유됩니다 어머님.
감사합니다. 아, 아, 아. 아니, 여유증 말고 없지.
방송국이?
응. 할머님도 이 집 단골이신가요?
응.
아, 맛있네요.
방송국에서 나왔다고?
아니, 방송국은 아니고 뭐 인터넷 방송 이런 거. 맛있게 잡수세요, 할머니.
여기서 나온 거?
아, 보셔도 돼요.
나, 나, 나오지 않게.
지금 안 나오세요?
밀린과님이 삼천삼 손 흔들어 주셨네.
아유, 할머님 뭐 드시게요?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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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어머니 콜라 하나만 주세요. 아깝긴 한데, 아, 배가 너무 부르다. 아, 다음에 고등어 쌈밥 먹으러 와야지. 황태 해장국도 있네. 와, 지기겠네. 아, 계산 좀 해주세요. 저 할머니 것도 좀 해주세요.
자, 만 원입니다. 할머니 것도.
응.
어이구 세상에.
할머니 혼자 계신다니까 제가 대접해드리고 싶어서.
여기다 올리세요.
<laughs>
여기다 올려.
에, 할머니 건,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응, 새해 건강하고.
네, 네, 감사합니다.
건강지킴이 님이 별풍선 다섯 개를 선물했습니다.
네, 어머니 다음에 또 봬요. 들어가세요. 역시 트레이너라고 치면 나와요.
역시 트레이너.
역시 트레이너.
역시 트레이너.
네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여튼 여러분도 훈훈하게 잘 먹었습니다. 탕해요. 어.